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간은 나이 사십, 불혹의 나이에 접어들면 어, 자기도 모르게 인생이 허무하고 부질없는 것이라는 생각이 어렴풋이 들기 시작하죠. 그러다 나이 오십을 넘기면 그런 생각은 더욱 짙어지다가 더 나이 들수록 인생의 깊은 후회, 한탄과 더불어 두려움도 몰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순식간에 지나버린 살아온 날과 또 앞으로 살아갈 얼마 남지 않은 날에 대한 생각들이 교차하면서 가끔 우두커니 앉아 창밖을 내다보노라면 어느덧 눈가에 눈물이 맺힐 때도 있죠. 다들 분가해서 살고 있는 자식들의 얼굴이 번갈아가며 떠오릅니다. 어느 자식 하나 사랑스럽지 않은 자식이 없는 게 부모의 마음인지라 그저 자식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안타까운 마음뿐이죠. 하지만 그런 자식들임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부모의 속을 뒤집어 놓는 바람에 오만 정내미가 다 떨어져 버릴 때가 있죠. 나이 들어가면서 그러잖아도 서글픈 마음이 밀려오는 부모의 속을 그처럼 수시로 뒤집어 놓으면서 정내미 떨어지게 만드는 자녀들의 행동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수록 정내미 떨어지는 자식 탑 쓰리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정내미 떨어지는 자식 첫 번째는 바로 삐질 때마다 연락 끊고 잠수 타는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와 의견 충돌이 있거나 크고 작은 말다툼을 벌이고 나서 일절 연락도 안 하는 것은 물론이고 전화해도 언제까지고 받지 않는 자식을 말하는 것인데요. 뭐 부모와 말다툼을 했으니 속상해서 얼마간 그렇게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있는 일이죠. 하지만 그게 몇 날 며칠을 넘어 몇 달, 심지어는 해를 넘기고 계속되는 것은 문제가 있죠. 때론 순간적인 감정으로 다툰다 해도 며칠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풀어지는 게 부모 자녀 간의 사랑이죠. 그런데 자녀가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전화도 안 받고 연락을 끊게 되면 부모는 그야말로 부아가 치밀고 속이 뒤집어지다가 마침내 정내미가 뚝 떨어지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자녀의 그런 행동 속에 숨겨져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부모는 본능적으로 직감하기 때문이죠. 바로 부모를 길들이려 드는 아주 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 자식 간 금기를 건드렸다는 사실을 부모도 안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자식이 부모를 제멋대로 길들이려 든다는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불쾌한 감정은 비록 부모라 할지라도 그 자식에 대해 오만 정내미가 다 떨어져 버리게 만들고, 그것은 부모의 가슴 속에 쉽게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되어 남아있게 되죠. 자, 그 다음으로 나이 들수록 정내미 떨어지는 자식 두 번째는 바로 마누라 역성 드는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며느리 잘못을 아들에게 말할 때 아들이 지 마누라 편을 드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아들은 어머니가 속이 좁아서 자기한테 며느리 욕을 한다고 생각하여 그런 식으로 아내의 역성을 들겠지만 아들의 이런 행동은 참으로 생각이 부족한 행동이죠. 왜냐하면 어머니와 며느리의 문제는 오로지 그 당사자들만 알고 있는 여러 요소가 복합된 갈등이기 때문에 아들이나 또는 남들이 함부로 판단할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문제가 있으면 둘 사이에 대화로 풀어야지 왜 그것을 당사자인 며느리도 없는 자리에서 나한테 일러 바치는 거야? 라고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어머니가 아들에게 며느리 잘못을 얘기한 이유 중에 하나는 어머니는 본인이 어른으로서 며느리한테 무시당한 것 같은 감정을 대신 아들에게 얘기함으로써 위로받고자 하는 것이었고, 또 다른 이유는 어머니로부터 그런 푸념을 들은 아들이 부부간에 서로 잘 반성해보고 부모에게 올바른 도리를 다해보라는 뜻을 그런 식으로 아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고부간의 미묘한 문제를 둘 사이의 대화로 푼다는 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인생 백전노장인 부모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아들이 중간에서 지혜롭게 잘 풀어주기를 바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들이 그 순간에 며느리 역성을 들면서 부모를 핀잔하거나 얼굴을 붉힌다면 부모는 그야말로 그동안 자식 키운 보람이 모두 헛수고라는 정내미 뚝 떨어지는 감정을 느끼고도 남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나이 들수록 정내미 떨어지는 자식 세 번째는 바로 형제간에 끝없이 싸우려 드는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틈만 나면 부모 앞에서 다른 형제를 욕하거나 또는 형제간에 한번 싸우면 죽어도 화해하려 하지 않고 끝까지 으르렁거리면서 부모 마음을 괴롭히는 자식을 말하는 것이죠.
자녀들은 흔히 부모를 두고 불통이라고 말들을 하지만 부모에게도 마찬가지로 불통의 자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형제자매 간에 끝도 없이 반목하려 드는 자녀이죠. 그런데 사실 부모도 때론 한 자녀 앞에서 다른 자녀를 은연중에 험담 비스무리하게 말할 때도 있는 것은 사실이죠. 어, 부모도 그럴 때가 있다고 저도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러나 부모가 그렇게 하는 것은 자녀가 그렇게 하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일부러 자식에게 앙심을 품고 자식 잘못되라고 그러는 경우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저 부모 자신도 모르게 모두 다 같은 식구인 자식들이니 별 문제될 거 없다는 지극히 본능적이고 편안한 생각으로 임의롭게 하는 말들인 것이죠. 그러나 자녀가 피를 나눈 형제를 두고 매번 그처럼 끝까지 반목을 하면서 부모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 이미 부모의 마음속에서 그 자식에 대한 정내미가 절반 이상은 훌쩍 달아나 있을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제자매 간에 반목하는 것이야말로 부모 자녀 간 천륜의 정에 금이 가게 만들고 또 부모로부터 크게 신뢰를 잃게 되는 지름길인 것이죠. 자, 이상으로 나이 들수록 정내미 떨어지는 자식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디 부모 자녀, 형제 자매 간에 늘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따뜻한 사랑의 말 한마디로 이 거칠고 험한 세상살이 속에서도 영원히 변치 않는 천년 행복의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 인생 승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